입니다. 안녕하세요. 먼저 주간 테스트 두 번째 거 질문 있으면 하세요. 없어요? 다 알아? 다 알면 좋고.
아직 못 맞췄어요.
아, 시간 좀 일찍 오셔야 돼요. 십 분 갖고는 부족하죠. 그런데 지금 오 분이 벌써 지났으니까 십오 분 시간을 드린 건데, 그때그때에서 따라서 문제가 조금씩 많을 수도 있고 적을 수도 있으니까 적어도 십 분, 십오 분 먼저 오셔서 테스트 풀고 질문하시고, 질문 없어요? 아직 해결하지 못한 것은 쉬는 시간을 통해서 어, 질문하시면 되겠습니다. 오늘은 백십사 쪽 항상성과 몸의 기능 조절에서 첫 번째 자극의 전달을 공부하는데, 항상성이라는 것은 우리 앞에서 배운 것처럼 체내외 환경이 변할지라도 체내 환경을 일정하게 유지하는 성질, 그러니까 체온, 어, 피에이치, 삼투압, 혈당량, 혈압 이런 것들을 일정하게 유지하는 성질을 항상성이라고 했고, 항상성을 유지하는 중요한 두 기관계가 신경계하고 내분비계. 그래서 먼저 신경계에 대해서 배웁니다. 어, 여기서 이제 자극의 전달이라고 제목이 되어 있는데, 작은 제목으로 어, 다시 자극의 전도와 전달로 나눕니다. 크게는 전달이고 그 속에 전도와 전달 이렇게 나눠서 얘기해요. 좀 이따 살펴봅니다. 어, 신경계를 구성하는 기본 단위를 뉴런이라고 합니다. 다시 말하면 신경세포를 뉴런이라고 합니다. 그 뉴런의 구조가 맨 밑에 그림에 나와 있는데 제가 칠판에서 그려가면서 설명을 드릴게요. 지금 신경계를 공부하고 있는데 어, 먼저 자극을 받아들이는 것은 감각계에 있는, 감각계에 있는 감각세포죠. 그 감각세포가 자극을 받아들이면, 그래서 그 감각기에 감각세포가 자극을 받아들이면, 그런데 그 감각세포가 받아들일 수 있는 자극의 종류는 정해져 있죠. 어, 그러한 자극을 적합자극이라고 합니다. 예를 들어서 손전등을 켜서 귀에다가 비추면서 야 들리냐 그러면 흉딱 새끼죠. 귀에 대한 적합자극은 빛이 아니죠. 귀에 대한 적합자극은 사람들이 흔히 소리라고 얘기하지만 엄밀히 말하면 소리라고 우리가 뇌에서 인지하는 거고 느끼는 거고, 적합자극은 음파죠.
어, 귀는 청각기로서도 작용하는데 청각기로 작용할 때는 음파, 그런데 귀가 평형 감각기로도 어, 작용을 하죠. 그래서 평형 감각기로 작용할 때는 관성 그리고 중력 이런 것들이 적합자극이 될 수 있습니다. 뭐 나중에 심화반에서 나오고, 그래서 이제 적합자극이 감각기에는 감각세포를 흥분시키면 그 감각세포에서 신호를 물론 이제 전기적 신호로 바뀌게 되는데, 이 감각기를 다른 말로 수용기라고도 합니다. 이 적합자극은 물리적 자극일 수도 있고 화학적 자극일 수도 있고, 대부분은 물리적 자극이죠. 어, 빛도 물리적 자극입니다. 어, 화학적 자극인 경우에는 쉽게 생각할 수 있는 것이 후각기에 대한 적합자극, 그리고 미각기에 대한 적합자극. 후각기에 대한 적합자극은 기체